모든 만류의 주인이십니다. 그가 모든 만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창조자, 그래서 그분이 지으시고 그분이 만드셨기 때문에 모든 소유권은 그분께 있는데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는 것을 아무도 알아주지를 않아요. 다 자기가 잘나고 자기가 자연 가운데서 생겨난 것으로 그렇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마귀를 세상에 출범시킨 거죠. 마귀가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런 영체예요. 마귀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귀를 미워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죠? 마귀가 없으면 우리들이 하나님을 알 수가 없거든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마귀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귀한 존재예요. 그래서 마귀에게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마귀야, 네가 나를 괴롭히기에, 네가 나를 고통스럽게 하기에, 네가 나를 아프게 함으로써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알아노라. 마귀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아픔이나 고통이나 환란이나 가난이나 질병이나 이런 것들을 내게 주지 않았다면 하나님을 찾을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마귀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에덴 동산에 침노할 때도 마귀가 그냥 침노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기록물이 없지만은 마귀가 어찌 감히 에덴을 침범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뱀의 몸을 이유도 조건도 허락도 없이 어떻게 덧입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마귀는 하나님은 아담도 꾸짖고 하와도 꾸짖고 뱀도 꾸짖었지만 마귀는 꾸짖지 않는 거예요. 마귀를 꾸짖지 않는다는 것은 마귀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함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이 마귀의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죽어버린 교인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우리 생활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은 나쁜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좋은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모여서 좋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흉보는 게 아니에요. 좋은 사람들을 찾아내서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나쁜 사람들을 찾아내서 나쁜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나쁜 사람들이 그것을 알게 되면 어때요? 분노를 품죠. 그러나 좋은 사람들을 찾아내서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이 기분이 좋아하지만 나쁜 사람들은 분을 품고 몹쓸 짓 할 것을 구상해낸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제 이 정도까지 했으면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여러분들 짐작이 가시나요? 그래요. 우리는 지금 보이지 않는 4차원의 영계를 향해서 달려가는 4차원에 소속된 신분을 가진 우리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말씀을 드리다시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깊이 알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마귀를 알아야 돼요. 마귀를 모르고는 하나님의 세계를 알아갈 수가 없어요. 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들이 마귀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마귀가 어떻게 되겠어요? 마귀 이야기하는 사람, 그러니까 마귀 자기 자신의 그 흉을 보는 그 사람에 대해서 적대심을 갖겠죠, 마귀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누가 나의 흉을 본다면 어떻겠어요? 나의 좋은 장점을 얘기한다면 내가 그들을 듣고 기분이 좋아지지만 내가 잘못되는 점을 가지고 자꾸 누군가가 내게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막 혈압이 올라가고 분을 품고 저 동아리를 이렇게 해버리고 싶겠죠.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마귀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마귀가 못 견디는 거예요. 죽여버리고 싶은 생각이 나는 거죠. 그래서 마귀 사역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병에 든 사람, 귀신 든 사람, 이런 사람들을 꾸짖고 또 치유하고 이렇게 되면은 마귀가 어때요? 그냥 안 두는 거예요. 사역자는 물론이지만 사역자 가족들, 사역자에 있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완전히 결별 관계를 시키기 때문에 그런 사역을 하는 사람들의 가정은 행복이 없는 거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그런데 그 사람들 치고 자꾸 어깨가 무거워지고 교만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만큼 이 사악한 이 마귀의 중독에 걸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 사역자들, 특히 은사 사역자들, 축사, 신유 사역자들, 예언 사역자들, 이 사람들은 굉장히 자기 자신을 낮추고 고개 숙이지 않으면은 영원히 고통스러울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떻게 됐든지 간에 마귀 이야기를 하게 되면 교회가 분산되는 거예요. 교회가 깨지는 거예요. 교회가 깨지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좋게 하기 위한 그런 교회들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교회들이 영적인 힘을 잃어버리는 거죠. 영적인 힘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 교회에서 떠나버렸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니야, 이렇게 되면 안 되지. 교회가 부흥을 해야 되고 사역자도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지. 그래서 마귀를 쏙 빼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마귀 쏙 빼내버리고 성경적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예수님도 쏙 빠져버린 거예요. 예수님도 쏙 빠져버린 거예요. 무슨 뭐 출애굽기 강해, 창세기 강해, 뭐 요한복음 강해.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하나님도 계시할 필요가 없고 마귀도 있어야 할 필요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마을 사랑방 모임터가 되는 거죠. 여러분, 마귀는 자꾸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 사람이 많고 적은 건 그건 하나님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교회가 성장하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필요한 마귀를 들켜내놓으면은 하나님이 그 필요한 사람들을 깨우쳐서 듣게 하시고 그리고 깨닫게 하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나라는 존재 자체도 일깨우지 못하고 내 가족들도 일깨우지 못하는 게 나예요. 우리의 모든 소관은 어디에 있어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마귀를 자꾸 드러내고 <clears throat> 하나님을 높이게 되면은 사는 거예요. 알곡으로 잘 여물어 가는 거예요. 자, 마귀는 자신의 이름이나 자기들이 하는 일들을 오늘날 교회에서 흔적도 없이 감추어 버렸습니다. 자기들을 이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아서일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기들이 저지르는 악행이 드러나면 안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교우들의 심령 속에 떨어지는 것도 방해하여 성도들이 신앙의 결실을 맺지 못하도록 온갖 염려나 근심이나 걱정이나 어떤 불안감 등으로 방해를 하여도 사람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교회들의 현주소입니다. 거기에 한술 더 떠서 졸음을 주어 방해하기도 하고 설교를 비평이나 판단을 하게 하여 범죄하는 것은 물론 또 들은 말씀을 빼앗아감으로써 들은 설교가 기억나지 않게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 사람의 형편과 처지에 따라 마귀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의 적절한 방해를 함으로써 교회는 다니되 교회에 다니는 그 사람 사람이 결실을 맺지 못하도록, 그래서 소득 없는, 영적 소득이 없는 인생을 만들어버리는 것이 마귀가 교회를 통해서 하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와서 찬양 시간, 기도 시간은 좀 덜 그런다 치더라도 설교 시간만 되면 어때요? 눈이 감기고 온갖 잡생각이 올라오는 분들, 예, 여러분들은 마귀의 영향권에 들어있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깨달아 주셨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마귀가 사람 속에 들어가면 얼마만큼 악한 것이 많이 들어갔느냐 따라서 그 사람의 자존감이 굉장히 강하죠. 저 사람은 자존심이 참 많은 사람이야 라고 우리들이 이야기하는 때가 있잖아요. 예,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 저 사람은 자존심이 강해, 자존감이 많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빡세게 강력한 어둠의 영이 그 사람을 덮고 있다 라는 것을 우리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이야기나 성경 이야기만 들어가지고는 그 사람이 저 사람의 그 자존감이 마귀라는 것을 알지를 못해요. 왜? 절대 성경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마귀 이야기를 안 하거든요. 그리고 성경 이야기 속에서 마귀 이야기를 듣는다 할지라도 그런 것을 실체감으로 그 사람들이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흘러버리는 거죠.
안타까운 거죠. 왜요? 그 사람이, 저거 지금, 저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나하고 관계없어. 이런 방향으로 마귀가 돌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듣는 사람들이 마귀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그 사람도 마귀의 영향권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굉장히 진한 어떤 향내가 갑자기 몰아붙이고 있네요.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사람들이 성공하거나, 자, 어쨌든 간에 출세를 하면은 할수록 그 하는 사람들, 정치 입문에서 하는 정치인들 또는 사법부나 입법부 또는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 치고 대부분이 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목에 힘이 들어가는 이유는 바로 자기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거예요. 국회의원 되셨어요. 아, 의원님, 아우, 사장님, 과장님 이래 하다 보니까 그런 소리를 들음으로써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런 악한 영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귀를 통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악한 영들이 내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목에 힘이 들어가고, 네. 이렇게 해서 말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있잖아요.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런 사악한 영이 들어오게 되면 말이 생명이 아니라 바로 생명 대신에 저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어떤 말을 들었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삶이 그 말에 의해서 얼마든지 변화된다 하는 것을 볼 때에 말 한마디 내가 누군가에게 던져주는 거, 또는 내가 누군가로부터 어떤 말 한마디 듣는가에 따라서 내가 달라진다는 것을 깨달아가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로부터 내가 듣기 좋은 소리 하면 기분이 좋아서 웃고, 누군가로부터 찢기는 소리를 듣게 되면 기분이 나빠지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속에서 분노가 일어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누구를 만나서 누구와 교제하면서 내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걷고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들을 우리들은 이렇게 또 세상 깨닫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뭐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라고 외치죠. 그리고 성령에 대해서 설교도 많이 하고 간증들도 많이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 사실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목회자가 되기 전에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했다고 할까? 아니면 성령 충만에 대해서 매우 갈급했다고나 할까? 예, 그런 상황 속에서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예, 성령 충만을 받아야 내가 모든 사악한 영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성령을 사모하고 다녔었던가요? 네, 그랬지요. 근데 이런 내 자신부터 이렇게 지난 날을 되돌아놓고 볼 때, 이 성령 충만은, 예, 우리들이 성령 충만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 받으세요. 성령을 받으세요. 성령 충만 받으세요. 성령을 받아야 여러분 성격이 변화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변화됩니다. 이렇게 외치되지만은 사실 이렇게 성령 충만에 대해서 외치고 선포하고 또는 사모하지만 이런 것들은 사실상 나중에 보니까 그런 것들은 하나의 허물뿐이었더라. 결국은 그들의 그런 실체, 내 자신의 그런 사모함의 실체의 내면을 벗겨놓고 보면 성령 충만이 아니라 그것이 외면 충만, 다시 말해서 외적 충만을 외치고 다녔다는 것이죠. 네, 듣기 좋은 말은 뭐에 따라 기분이 좋더라. 좌우지간에 마귀 충만을 외치고 있는 것을 결국 제가 깨닫는 데는 상당한 시일이 많이 걸렸습니다. 예. 내 심령이 세탁이 되지 아니하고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성령 충만은 없다 하는 것을 제가 깨달으면서 발견한 거죠. 여러분, 내가 성령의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요, 내 심령이 완전히 깨끗해야 돼요. 그래야 성령 충만이지, 내 심령이 더러운 가운데 있으면서 성령 충만을 외치는 것은 결국은 그 종말은 마귀 충만이 되더라 하는 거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고, 영의 세계, 마귀 세계 등등해서 이런 부분들을 오징어발 이렇게 찢어놓듯이 한 토막씩 집어넣어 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예수 충만, 이건 다 똑같은 단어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려면 내 속이 완전히 비고 소제되어야 됩니다. 세상 것이나 내 인격, 내 자아, 내 경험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 절대로 예수 충만은 없습니다. 예수 충만이 없다는 것은 성령 충만이 없다는 얘기고, 성령 충만이 없다는 것은 아무리 성경을 읽고 성경에 대해서 어떤 공부를 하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지식에 머물러 버리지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역사하지는 않는다. 왜? 내 자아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지하 동굴 속에 집어넣고 문 잠궈 놔버렸기 때문에 움직이질 못해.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성령 충만 대신에 이렇게 마귀 충만에 있는 사람들은 보면은 그들을 이렇게 관찰해 보면 승진을 하면은 더 승진하고 싶고, 돈을 조금 모아놓으면 좀 더 모으고 싶고, 또 조금 더 좋은 집, 조금 더 좋은 자동차, 조금 더 괜찮은 품새로 자꾸 욕심이 욕심을 잉태해서 만들어가는 것을 우리들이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 모습을 거울로 들여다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움직임을 통해서 나를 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집에서나 또는 직장에서 어떤 고민이나 문제거리가 있을 경우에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직장이나 또는 집이나 내 사업장에 가서 생각해 보는 것도 좋지만 보다 좀 더 확실하게 뚜렷하게 또 신속하게 그에 따른 답을 얻고 싶을 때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등산이라도 하면서 이렇게 할 때 그런 데서 쉽게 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등산도 좋고 걷기도 좋고 또는 드라이브도 좋고요. 이렇게 그 현장을 떠나서 세상을 바라보면서 나갈 때 좋은 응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정말 참 진리의 빛 가운데에서 생명의 성령의 열매를 맺고자 할 때에는 여러분 가난이나 고통이나 환란이나 아픔이나 어떤 것이 온다 할지라도 그런 부분에서 빠져나가려고 하지 말고 그런 부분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때, 뜨거운 그런 장렬하는 태양도 어느새 또는 강력한 태풍도 어느새 눈보라도 어느새 소리 없이 지나가 버리고 결국 환하게 웃는 내 모습의 열매를 발견할 수도 있으며 조금 많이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는데 어려울 거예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간에 나는 보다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돼야지, 성공하는 사람이 돼야지, 출세하는 사람이 돼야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 돼야지, 우리 형님보다 우리 오라버니보다 내가 더 잘 살아야지라는 이런 개념이 있게 되면 어떠한 일이더라도 죄송합니다만 성령 충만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아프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무엇인가를 가졌지만 더 가지려고 몸부림을 치다가 결국은 갖지도 못하고 죽는 사람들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더 건강하게 더 장수하기를 기원하지만 죽지 않기를 기원하지는 않습니다. 오래 살기는 원하지만 죽지 않고 오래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들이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장수하는 것 상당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장수하는 것 상당히 좋은데요. 내가 내 밥값을 할 수 없는 건강이 라면, <clears throat> 내가 내 밥값을 할 수 없는 건강이라면 그런 상태에서 장수하는 것이 복일까요? 아니죠. 그건 저주입니다. 절대 저주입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요양센터에 갈 정도 되면 그만 살아야 됩니다. 그곳에 가는 것이 저주입니다. 그리고 요양센터나 요양병원에 가서 인생을 마감하는 것도 더 괜찮지만 그 요양원이나 요양센터에 가서 있는 동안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clears throat> 이 세상에서의 그 삶을 내가 들여다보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진짜 이건 저주입니다. 그리고 아픔이나 고통이나 환난이나 이 부분을 지금 시간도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요. 아픔이나 고난이나 고통이나 환난은요, 여러분, 내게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은혜의 축복입니다. 고난이나 고통이나 환난이나 가난이 없이는, 가난을 통해서 내가 깨달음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영원을 보장해 주시기 위해서 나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깨달음을 주기 위함인데 우리들은 가난하니까 돈 벌어야지. 이렇게 되니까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승진해야지. 더 기업을 늘려야지라는 이런 속성으로 가기 때문에 계속 죄가 죄를 낳고 욕심이 욕심을 낳아서 결국은 망령된 시간 속에서 자기가 회개도 없이 죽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늘 우리는 감사해야 되고 늘 기뻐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각 시리즈에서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시간이 촉박하네요. 예.
그래서 장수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밥값을 해야 된다. 밥값 못할 정도 되면 그만 살아야 된다. 여러분 꼭 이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내게 아픔이나 고난이나 고통은 하나님이 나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는 내게 주셨는데 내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이런 이유를 통해서, 가난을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네가 이 정답, 해답을 찾아라. 해답을 찾아라 라는 그런 의미가 반드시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까닭없이 아프겠습니까? 까닭없이 사건이 있겠습니까? 까닭없는 사고가 있겠습니까? 까닭없는 배고픔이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시간이 되면 멈출 줄을 알지만 마귀가 인간에게 주는 욕심은 멈출 줄을 모릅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도 그 죽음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오직 욕심만은 멈추려고 하지 않는 것이 참 마귀가 주는 그 마음, 마귀가 주는 그 생각에 중독된 자들의 품성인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좋은 말로는 선악과의 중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래 인간에는 욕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욕심의 정체는 마귀라는 것, 고난, 고통, 환란 이런 것들은 다 마귀의 움직임 속에서 내게 찾아온 선물이라고 할까요? 예, 좌우지간 선악과가 이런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 말씀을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